안녕하십니까. 생각명료화 전문가 김일입니다. 오늘부터 작심만일 북리뷰 5장입니다. 5장은요, 한계를 뚫고 가는 힘을 길러라 마인드셋 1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쉽게 포기하려는 마음으로는 절대 달라질 수가 없다고 합니다. 프리드리히 니체는요, 나를 죽이지 못하는 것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강력한 마인드셋이 필요한 이유는 중요한 건 끝까지 행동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공은 단발성 이벤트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지속적인 과정을 통해 결과가 도출되기 때문입니다. 현대의 전 정주영 회장은 나는 생명이 있는 한 실패는 없다고 생각한다. 실패는 스스로 포기하는 것이 실패다. 내가 살아있고 건강한 한 내게 시련은 있을지언정 실패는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스스로 운명을 바꾸려면 의식적으로 행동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칼 융은 무의식을 의식화하지 않으면 무의식이 삶의 방향을 결정한다고 합니다. 무의식을 의식화해야 나의 행동과 태도에 뚜렷한 의도를 심어주어야 합니다. 5%를 성장하는 사람과 95% 성장하는 사람의 차이는 5%의 의식과 95%의 무의식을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달라져 있습니다. 무의식을 정복할 수 있어야 진정한 성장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원하는 것을 무의식에 프로그램화해야 합니다. 성장의 연결고리, 무의식의 학습 프로세스 5단계는 관점의 전환이 필요하고요. 상황에 직면해야 합니다. 그리고 상황을 재해석하고 재해석한 감정을 느껴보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시뮬레이션 하는 것입니다. 승자들에게 철학을 흡수해야 합니다. 프리드리히 하이에크는 일시적 안전을 얻으려고 본질적 자유를 포기하는 사람은 자유와 안전 그 어느 것도 누릴 자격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승자들은 모두 개인주의자라고 합니다. 일론 머스크는 뭔가가 충분히 중요하다면 가능성이 없을지라도 해야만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극한의 오너십으로 고통을 이겨내야 됩니다. 내 행동의 결정권자는 바로 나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내가 말하는 것은 반드시 현실이 된다고 합니다. 루트비히 비트겐슈타인은 내 언어의 한계는 내 세계의 한계를 의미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최악을 최선으로 바꾸는 성장 언어, 그것은 바로 부정적인 단어를 성장형 단어로 재정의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신만의 why가 담겨야 하는 것입니다. 두려움도 성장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감정은 에너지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30일을 해내자 저자는 실행하는데 5초면 충분했다고 합니다. 100일을 해내자 계획의 80%는 반드시 이루어냈습니다. 365일을 해내자 인생이 반전이 시작됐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인생의 반전을 이루어내는 습관을 만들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그것의 핵심은 마인드입니다. 오늘부터 작심만일, 지금까지 생각 명료화 전문가 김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